아멘. 네. 자, <clears throat> 우리 각각의 사건의 메시지가 있고 그 비유의 상황에 대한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때로는 그 한 사건 속의 한 구절, 또 그 구절이 전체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독특한 또 메시지가 되기도 하죠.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먼저 주님이 하신 이야기들을 쭉 이어서 먼저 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십육 장에 일어났던 청지기의 삶, 그렇죠? 청지기의 삶의 모습을 그대로 바리새인들이 비웃기 시작하는 사건, 그리고 나서 나온 사건이 부자, 나사로 부자 이야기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같은 맥락에서 보면 청지기의 삶, 제일 처음 주인의 것을 가지고 불의한 청지기지만 세상 청지기, 또 세상의 물질 가지고 어떻게 쓰느냐, 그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나라에 속한 축복과 또 심지어 구원에 관한 것까지 이어서 나사로에게 또 이 부자와 연결돼서 얘기를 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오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이 음, 불의한 청지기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굉장히 놀라운 은혜와 지혜를 받는데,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라 하면서 비웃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비유와 가르침을 보고 비웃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을 보니까 너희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는 자들아, 사람 앞에 스스로 옳다는 자들아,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 핵심을 가지면 우리는 옳고 또 세상이 다 옳다고 얘기를 해주지만 사실은 주님의 마음이 없으면, 우리 마음에 주님의 마음이냐 아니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난 체하고 우리는 믿음이 좋다고 하고 자타공인을 하고 있는데 주님의 마음에서 멀어져 있으면 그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어, 아무도 인정해 주지 않고 무너져 있는 이 나사로 같은 사람, 그 나사로 같지만 하나님의 그 이름을 기억하고 있죠. 그것이 구원이라는 거예요. 성경을 해석할 때 참 재밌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지만 특정 어떤 한 사람의 이름, 한 바리새인, 여기도 한 부자, 부자는 이렇게 나오는데 이름은 나사로라고 또 나오죠. 거지는. 성경에서 이렇게 이름이 나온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주님이 그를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똑같은 나사로와 이 부자 비유 중에 이름이 있겠죠. 세상 사람은 나사로 이름 잘 몰라요. 이 그지야 이러지. 이름이 있어도 이 그지야 이렇게 얘기하지, 에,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요. 근데 이 부자는 그 지역에 다 아는 부자니까 얼마나 그 친척들까지 다 부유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명문 가문이고 바리새인이고 그러면 이름이 유명하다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세상에 유명하지만 주님은 난 도무지 너를 모른다. 주님 안 적이 없어요. 또 나사로는 다 사람 이름을 불러주지 않지만 주님은 나사로를 인정하고 있어요. 이름을 알아요. 그 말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여러분, 생명책은 나중에 기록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을 살고 나서 마지막에 결론이 지어지면, 아, 너는 몇 점, 그러면 너는 생명책에 기록해 줄게. 그리고 천국행. 그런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살면서 이름이 기록돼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삶이 부족하고 어렵고 고난이 있고 그래도 주님의 자리에 갔을 때 이름이 있는 걸 확인하면 들어가는 거. 이름이 없으면 별짓을 해도 들어갈 수가 없다. 오늘 나사로의 그 이야기 속에 그 부자가 얼마나 지옥 고통을 당합니까? 그러면서 다시 어, <clears throat> 자기 친척에 의한 구원을, 자기 가족의 구원을 얘기를 하면서 어, 죽은 사람이라도 나사로도 가서 선지자를 보내서라도 알게 하면 돌아오지 않겠냐. 기적을 필요해서 기적을 통해서라도 구해달라 그런 얘기 아니에요. 표적을 구해서라도. 아니라 그러죠. 이미 있는 말씀, 이미 있는 에, 메시지를 가지고 전도의 수단을 통해서 듣게 하는 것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 얘기를 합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미 있는 재물은 하나님의 재물이고 이 땅에 우리에게 있는 재물은 부정한 재물입니다. 원어로 보면은 세상 재물이에요. 하나님의 재물이 아닌 재물로 일반적인 하늘에서 기도하면 뚝 떨어지는 기적과 같은 돈, 그 돈으로 쓰는 게 아니고 내가 청지기처럼 일을 하지만 내가 열심히 수고했지만 그 돈은 주인의 돈이라는 거죠. 그걸 깨닫고 그 주인의 돈을 내가 벌 수 있고 사용할 수 있고 내가 <clears throat> 충성할 수 있을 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천국을 인정받고 이름이 새겨지고 하는 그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불의한 청지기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청지기였지만 주인이 언제든지 해고할 수 있고 해고 당하면 끝인 청지기였지만 그가 나중에 그걸 깨닫고 불의한 재물을 사용하게 됐을 때 주인의 마음에 합당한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는 합당하지 않았지만 도덕적이지 않다 그걸 볼 수 있지만 주님의 본 마음에 합당하게 사용했을 때 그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지혜롭다. 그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나사로는 겉으로 보기에는 거지이고 불쌍한 사람이고 먹을 것도 없이 살았지만 그의 중심은 늘 하나님께 있었고 하나님 그를 인정해주고 그 이름을 불러주셨다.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먼저 우리가 천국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제일 우선이에요. 세상에 그 어떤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도 이름이 없어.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평생 열심히 종교행위를 했는데 천국 가려고 했더니 너 이름 없다. 그럼 얼마나 그게 두렵겠습니까? 먼저 이름이 있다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거든요. 순간도 아닌 거예요. 인생, 영, 우주의 영원한 시간 속에 인생은 점도 안 되는 시간이다. 그 잠깐의 고난으로 우리의 장차올 영광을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원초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그분의 이름이 되어지고 그분이 우리를 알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불의한 청지기가 이제 주의 마음을 따라서 성실한 청지기가 되었을 때 그 삶의 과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청지기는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를 해야 해결받아야 되느냐? 청지기잖아요. 물질 문제 해결받아야 돼요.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려면 물질에 대한 마음이 주님의 마음으로 바뀌어 있어야 됩니다. 이거 내가 열심히 한 거야. 주인 건데. 내가 이 회사 다 먹이 살리는 거야. 뭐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 안 써주면 땡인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거기에 물질에 대한 소유권이 전적으로 주님에게, 주인에게 있어야 됩니다. 주인의 마음이 없이 내가 번 거다, 내 것이다 라고 어, 내가 물질의 마음을 가질 때 거기는 계속해서 온전치 못한 행동들이 나오게 돼요. 그런 차원에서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다 그랬어요. 돈을 왜 좋아해요? 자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이 쓰시라고 허락한 거. 그리고 그 돈을 좋아하지만 하나님의 것이라는 게 명백하죠. 왜? 죽으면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 세상 그 어떤 부자도 돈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너무 정확하셔서 이런 일전이라도 누구에게 가져가게 하시지 않으세요. 한 호리까지 갚지 않고서는 결단코 나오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정확하신 거예요. 돈 계산이 너무 정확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내가 벌었다. 내가 열심히 내 거야. 그 주인이 나에게 그렇게 프레임을 줬긴 했지만 결국 내가 한 거야. 이렇게 사는 사람은 오래 못 가요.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명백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당시 바리새인들은 존경의 대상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자타, 공인, 의로운 자입니다. 스스로도 의롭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백 명이면 백 명의 바리새인들이 그 마을에 있으면 일반 사람들도 다 백 명을 존경해요. 이상하죠? 사람들은 이 바리새인들을 다 존경했습니다. 근데 요즘 같으면 한 천 명의 목사님들 중에 과연 몇 명이나 존경하냐 그러면 한 명, 두 명도 있을까? 이런 시대가 됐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면 바리새인들은 대개 사람들이 존경받고 스스로도 존경받을 짓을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건 껍질이고 주님이 보시는 본 마음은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한다. 와, 우리 오늘 바리새인은 되게 기도도 잘하고, 저 바리새인은 참 구제도 잘하고, 저 바리새인은 금식도 잘하고, 저 바리새인 말씀을 잘 읽고, 이런 것을 칭찬할 때마다 주님은 돈을 좋아해, 돈을 좋아해, 돈을 좋아해. 이렇게 계속 핵심을 계속 가지고 있고 그걸 말씀해주고 있다면 그것은 부정하는 거죠. 온전치 않은 것이 되죠. 하나님 판단이 제일 중요한 것이. 돈을 좋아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돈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그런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을사오적 같은 경우도 음? 대한민국 그 친일파가 되기까지 이 사람들 젊었을 때 내 조국 조선을 향한 시를 쓸 때 그 시에 애국하는 마음이 얼마나 강했는지 몰라요. 정말 강했다고. 정말 이런 충성들이 없겠다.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를 내 포부와 내 희망과 내 능력을 발휘할 조선, 이 나라 그랬는데 나라가 기울어지고 일본에게 먹히게 되니까 아, 이거 아니네? 그러니까 일, 친일파로 바뀌는 거예요. 그들이 변질된 게 아니라 원래 자기 자신이 다 어, 돈을 좋아하고 이익을 좋아했던 사람이라. 그게 조선이었고 일본이었고 또 기회가 되면 미국이 되는 거고 언제든 갈아치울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그 마음을 통해서 드러난, 그게 돈을 좋아하고 돈을 따라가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뭐 애국운동 한다고 막 애국운동 안 하면 목사도 아니다 그러고 막 난리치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보고 싶어요. 과연 그들이 이렇게 웅성웅성 모여가지고 막 힘을 발휘하는 거, 그게 아니라 정말 핍박받고 박살이 나고 깨져나가고 교회가 도전이 올 때도 하나님 앞에 선 자들인가, 그래서 애국운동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거기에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요즘 방송에 막 드러나잖아요. 전부 그 가족 딸 이름으로 그 집회 장소에 애국운동 한다는 집회 장소에 쓰는 카드 만들기, 뭐 이동통신 다 그 이사들 다 그 사람 딸을 해놓고 뭐 다 했다는 거 다 드러나잖아요. 돈 아니면 안 되는. 순수한 애국운동이 아닌 거예요. 아무리 정의가 오라고 아무리 시대에 바른 얘기를 한다 할 때 주님은 돈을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하신다고. 얼마나 영적이냐, 얼마나 나라를 위해서 애국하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너희는 돈을 좋아하는구나, 너희는 돈을 좋아하는구나, 이걸 얘기하고 있다면 이건 굉장히 큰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선한 마지막 때 불의한 청지기가 이제 주님의 의로운 청지기, 이름을 아시는 청지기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요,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친구 사귀라는 거죠. 자기 막 이 자기를 높이고 내가 유명하고 내가 이런 기념비를 세웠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념비 세울 그것 가지고 뭐 해야 되냐면 친구 사귀라는 거예요. 불의한 억울한 자, 약한 자, 율법 정신이죠. 가난한 자를 얻게 하고 억울한 자가 얻게 하는 일에 불의한 재물을 쓰라는 거예요. 쓴 것만 남으니까. 근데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쓰질 않습니다. 자기 이름, 자기 명예를 위해서 축적하고 그걸 남기려고 기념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재물을 친구를 사귀라고 그러니까 웃기지도 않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비웃기 시작하고 어 그리고 깔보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들의 가치는 친구보다 돈에 있어요. 근데 돈을 가지고 있다면 돈의 가치가 높으면 가족도 친구가 되지 못하고 또 진짜 친구도 멀어져 가고 이웃도 멀어져 가고, 돈이 있을 때 모여드는 건 친구가 아니에요. 돈을 써야 친구가 돼요. 그래서 왜 옛말에 저기 정승이 개가 정승이 개 가지고 사람 문쟁성시하는데 그 정승이 옷을 벗고 내려앉을 때는 죽어도 안 보인다고 하잖아요. 사람들은 이익이 돼야 모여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의 주변의 사람들은 진짜 친구가 아닌 거예요. 친구는 내가 돈을 써야 사귀어야 친구가 되는 거예요. 근데 현재 가지고 있는, 쥐고 있는 거, 그리고 그 사람들이 친구라고 찾아와서 주는 걸 뺏어서 내가 축적해 가는 거, 그건 절대로 돈 내 안에 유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신앙의 확실한 근거는 주는 데 있습니다. 베드로와 또 요한도 성전 미문 앞에 내가 은과 그는 내게 줄 게 없다, 있어도 주지 못한다, 있는 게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준다 하면서 예수를 줬어요. 믿음을 줬다고. 이게 진짜 자신을 내어준 이 사건이 기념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만약에 돈을 몇 푼 줬다면 주는 걸로 땡이고 끝이에요. 그냥 구제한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를 주니까 그가 일어서게, 일어서게 되고 기적을 베풀게 되었다. 그래서 이 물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십, 이제 <clears throat> 사 절인가 십오 절부터 시작하는데, 바로 이전 구절, 이전 구절에 주님이 하신 얘기가 선한 청지기, 불의한 청지, 재물을 가지고 쓰는 선한 청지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십일 절에 보니까 어제 <clears throat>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을 너에게 맡기겠느냐. 이 세상 재물로도 하나님 섬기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면 참된 것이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재물을 초자연적으로 주어져서 그걸로 어, 쓸 수 있도록 맡기겠느냐. 그럴 수 없다 이거예요. 지금 주어져 있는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도 충성되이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더 큰 걸 맡기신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또 십삼 절 마지막 절을 보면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또 저 미워하거나 중히 여기고 경히 여긴다 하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두 가지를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두 가지를 같이 겸하여 섬겨요. 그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과 이미지는 같을 수 없어요. 이미지는, 이미지는 우상이라고 제가 했죠. 우상은 절대로 우리 그림에 내가 그려놓은 이미지가 우상입니다. 그래서 내게 복을 줄 만한 산, 호랑이, 곰, 이걸 짬뽕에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게 우상이에요. 그걸 행동으로 돌에다 깎아서 섬기는 것이 우상 숭배이죠. 똑같은 마음으로 우리 속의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에, 불의한 이미지를 가지고 사는 게 우상이에요. 사람들 마음속에 그 우상이 있다. 브랜드도 우상이고 또 내 가치를 높여줄 만한 것도 찾고 있는 것도 우상이고 그 모든 것이 내 안에 재물과 겸하여 있는 모습이에요. 이게 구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세우려고 세웠던 회당이나 산당 속에다가 여러 가지 산당 속에 있는 이미지, 우상들을 버리지 않고 같이 섬겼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주위로 나가지만 사실은 돈을 사랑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서 볼 때는 그게 악한 거였다는 거죠. 마치 어, <clears throat> 결혼을 했는데 부부 생활을 하는데 그 마음으로는 자기가 사랑하는 자를 또 품고 있다. 그게 우상인 거예요. 이미지가 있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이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 겉으로는 완벽한 결혼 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것 같지만 그 속은 이미 부패되어 있고 무너져 있다. 그러니까 거기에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일도 없는 거예요. 자기들의 유익과 축복만 있다는 거죠. 이 물질에 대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선한 청지기로 쓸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가득 차 있는 물질, 그걸 끊어내는 최고의 방법은 십일조예요. 너무 아깝죠. 그러나 그걸 끊어낼 때 내 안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자리가 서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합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첫 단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런 물질에 대한 마음을 내가 해결받을 수 있어야, 거기서부터 주님의 인정을 받아야 하나님 더 많은 물질을 우리에게 맡겨주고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죠. 청지기로서 물권이 있어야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물권이 없으면 어떻게 일을 하겠어요? 그래서 물질에 대해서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그게 첫 번째 기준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권력에 대한 것. 이 청지기 중에 주인의 돈을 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권력이 생길 수도 있겠죠.
예. 그러니까 그 권력을 가지게 될 때 그게 나인 줄 알고 막 휘젓기 시작하면 문제가 되게 사람 오게 하기도 하고 가게 하기도 하고 물, 물질도 올 수 있고 쓸 수 있는 거, 기업을 움직이고 나라를 결정할 수 있고 남의 인생을 결정할 수 있는 파워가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청지기가 그 권력이 내 것인 줄 알면 또 여기서 어, 변질되고 무너지게 되죠. 내가 결정한다. 내가 좌지우지한다. 그 말은 곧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 뜻입니다. 권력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하나님 주신 거야. 야, 오늘 밤 너 도로 데려간다. 그럼 땡인 거예요. 절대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다. 그렇잖아요. 그런 일이, 말이 있잖아요. 절대 권력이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절대 권력이라는 건 하나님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 땅에 뭐 히틀러, 후세인, 뭐 필리핀 마르코스, 뭐 리비아의 카다피, 전부 역사상의 엄청난 권력자들, 독재자들, 비참하게 망하고 말아요. 북한도 마찬가지고요. 절대 권력이라는 있을 수 없고 그럴수록 망할 수밖에 없다는 제일 어리석습니다. 오히려 그 한 개인을 보더라도 그런 권력이 없을수록 절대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데 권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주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죠. 거기서 그들의 인생이 비참해지는 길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우리 이름이 언제 기록됩니까? 하나님이 우리 모든 권력이심을 인정하고 고백되었을 때. 우리가 언제 인정을 받죠? 물질에 대해서 모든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할 때, 그때 더 많은 물질도 맡겨주시고 더 큰 권력도 맡겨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이라는 사람을 선택해서 그에게 왕을 줬어요. 생각지도 않게 왕이 된 거예요. 권력을 준 거예요. 근데 사울의 비참함은 그 권력을 자기가 지키려고 해요. 지키려고 하니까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니까 주신 일 하나님이시고 또 뺏어간다 할지라도 내가 불의하지 않으면 하나님 그걸 뺏는 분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으면 믿고 가면 되는데 그걸 내가 내 힘으로 지키려고 그러고 또 그것을 벗어나게 돼서 다윗에게 갔다고 생각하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그러면서 그 인생 말년이 비참해지기 시작하는 거죠. 참 재밌는 것은 초기 일이잖아요. 다윗은 천, 만만이요, 천, 사울은 천천이다. 거기에 에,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정말 다윗이 만만일까요? 정말 사울이 천천일까요? 천을 상대해서 이길 수 있는 자일까요? 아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울 왕도 세웠고 하나님이 다윗도 한 시대의 사람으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이 전쟁의 승리는 여호와께로다. 그게 고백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이 없어요. 주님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사울은 엄청난 환란을 경험을 해야 됐고, 또 그래서 왕위가 폐위되는 일이 벌어지고 죽게 되는 거고, 또 다윗도 거기서 만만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 좋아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시다 해야 되는데, 다윗도 연단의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이기셨도다, 두 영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기셨도다 그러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나라 격경, 격변기로 돌아가서 국민들도 몹시 힘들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청지기의 개념에서 본다면 우리는 권력 또한 철저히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모든 부분에 힘을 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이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그 쓰리지라고 그랬죠. 예. 골드, 금 문제, 또 글로리, 영광. 세 번째가 걸이에요, 걸, 이성 문제. 청지기로서 제일 무너지는 또 하나의 도전 중에 하나는 이성 문제 때문에 무너집니다. 그 이성 문제에 무너지는 가장 큰 핵심이 뭐냐면 가정입니다. 부부관계. 부부를 통해서 주시는 아름다운 사랑과 또 완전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들을 맛보지 못할 때 권력이 생기잖아요. 힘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딴짓을 해요. 거기서 이제 무너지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철저하게 사탄이 공격하는 거고 우리 스스로도 무너지게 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세 번째로 이제 가정 안에서의 문제인데, 가정이 온전치 않으면 청지기가 가정이 불안해지면 자꾸 그것을 다른 쪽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하기 시작해요. 그게 오늘 이제 부자의 모습으로 봐요. 부자, 가난한 이 나사로 거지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 부자는 자꾸 부유해지기 시작하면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은 것 같아도 자꾸 자기를 향락을 즐기려고 합니다. 향락을 즐기려는 그 마음속에는 이미 핵심이 간음으로 이어져요. 다 이성 문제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참 불행한 일이지만 유대 사이에서는 남성 중심의 사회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혼한 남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여자는 이혼을 하지 못해요. 남자만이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혼 증서를 써주고 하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웃겨요. 매력적이지 못하면 이혼. 그 다음에 너무 짜게 만들면 이혼. <laughs> 그래가지고 그 기준을 보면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세운 기준을 보면 너무 웃겨요. 뭐 잔소리하면 이혼. 뭐. 그러니까 이것은 핑계예요, 핑계. 자기들의 마음껏 어, 할 수 있도록, 자기 즐거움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에서 정해놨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 안에 스며들어오는, 의식적으로 스며들어오는 틈이 있다면 그게 뭐예요? 그런 틈에 돈이 많아지고 권력이 많아지면 자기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더 나은 아내를 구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잘라버리는 거예요. 직원 자르듯이 잘라버리고 잘라버리고 요리를 못했다. 너무 짜다. <laughs> 그래가지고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아내를 계속 취하는 거예요. 이게 권력을 많이 가지고 또 물질을 많이 가지게 되는 불의한 청지기의 종말이에요. 우리가 어느 시대나 어느 나라나 이 정치적으로 부패한 곳에 보면 이게 다 짬뽕이 돼. 안 나타난 곳이 없어요. 결과적으로 여기서 우리가 다 무너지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세 가지다. 물질에 주님의 마음이 없고, 권력에 주님의 마음이 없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생활 안에 주님의 마음이 없을 때 우리는 순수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보상받지 못할 때, 그러니까 나중에는 다 얻었지만 구멍이나 있는 것처럼 나중에는 우울해지고 공황장애 오고 그에 견뎌 해결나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가장 치유의 회복이 그래서 가정에서부터 불어나갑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의 언어를 통해서 내가 인정받고 보호받고 사랑받게 돼요. 이 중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거지 나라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거지 거지 그래도 하나님이 나사로라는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위로이고 축복이고, 그게 그 사람다움을 확인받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항상 우리 이름을 불러주잖아요. 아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어, 우리는 우리 기도 제목 우리 나눠주신 분들 기도를 같이 늘 하지만 오늘 기도할 때도 그 이름을 불러주는 거예요. 그 이름, 그 기도 제목과 이름을 믹싱해서 얘기해 주는 거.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시는가. 그것이 기도의 전부인 거예요, 사실은. 아가서 팔 장 육 절에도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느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고 홍수도 삼키지 못하리니 사람이 온 가산을 주고 사랑과 바꾸려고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는 이 마지막 때 주님이 기억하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에 움직이면 망합니다. 돈에 대한 주님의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주신 돈이니까 주님의 마음이 있는 거죠. 또 하나님처럼 갖고 싶은, 또 막 권력 갖고 싶은 거, 패망이 되죠. 사탄이 그 권력 뺏으려다가 망했잖아요. 사탄이 자기도 하나님처럼 되려다 망한 거잖아요. 그래서 사탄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권력과 돈을 가지고 자기 타락, 자기 즐거움을 위해서 어, 하나님 주신 귀한 성, 하나님 주신 귀한 가정의 의미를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고 움직이려고 할 때 인간은 철저히 무너질 수밖에 없다. 전혀 이 부자는 이 세 가지를 다 가졌어요. 그러니까 결국 망하게 되죠. 이 세 가지를 하나도 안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인정을 받은 자, 나사로는 이름이 기록되고 내 종이라고, 내 사랑하는 자라고 인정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신다. 그 기준 안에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우리 물질들, 우리 시간들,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길 바랍니다. 또 기도에, 또 사역에 전심하고 우리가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 물질도 더 주시고 권력도 더 주시고 또 하나님의 진정한 의의 평강과 기쁨 잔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 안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일을 쳐주시고 우리 중심에 하나님 사랑을 도장을 박아주셔서 너는 내 것이다 하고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자리에 저희가 오늘 부르심을 입었음을 감사하며, 주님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알기 때문에 넉넉히 예수 또 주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께 드리는 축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귀한 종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지금, 지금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풍성하게 하옵소서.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복되고 형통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